북한이 고등학교 남학생 세 명을 처형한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이들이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고 대량 유포했다는 게 이유였다고 합니다. 지난 삼 일 조선일보에 따르면 복수의 대북 소식통은 최근 북한과 중국의 국경인 양강도 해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고등학교 남학생 세 명이 지난 시월 한국 드라마와 미국 드라마를 여러 편 시청하고 이를 주변 친구들에게 돌리다 적발됐다고 합니다. 반동사상문화법이 제정된 만큼 시범으로 처형해 경종을 울리라는 중앙의 지시에 따라 고등학생임에도 처형됐다고 했습니다. 앞서 북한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한국 영상물을 유입 또는 유포하는 경우 최대 사형에 처하도록 하는 반동사상문화법을 제정했습니다. 북한도 미성년자의 경우 중범죄를 저질러도 성인이 될 때까지 법 집행을 유예해왔는데 이번엔 달랐다는 것입니다. 법 제정 이후에도 한류가 만연하자 경고 차원에서 미성년자 처형을 감행한 것이란 분석인데요. 이러한 위험한 상황에서도 북한 주민들은 여전히 한국 콘텐츠를 소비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단법인 통일미디어가 지난달 십팔 일 발표한 이천이십이 북한 주민의 외부 정보 이용 실태 조사에 따르면 오징어 게임, 사랑의 불시착 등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응답자는 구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북한 당국이 최근 주민들에게 한국식 이름을 총일, 폭일, 탄일, 위성 등 혁명적인 이름으로 고치라고 지시한 사실이 알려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세계가 열광하는 한국 드라마를 시청했다는 이유로 총살한 것은 북한 측에서는 문화적인 유입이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통일이 된다면 한국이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잠시 집중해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기분 전환을 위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정치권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있었죠? 지금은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보셔라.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동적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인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뉴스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흥구석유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되었냐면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정치권 이슈, 특히나 총선 관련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실시되는 총선이 점점 다가오게 되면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져 나오게 되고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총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총선과 맞물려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보라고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구오 오삼사칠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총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팔이구오 오삼사칠 번으로 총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